반갑습니다. 대한불교청년회 명예홍보대사 배드민턴 국가대표 선수 이용대입니다. 먼저 32회를 맞는 전국 만해 백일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만해 백일장이 1979년 시작 이래로 한 해도 거르지 않고 32회 동안 실시하고 있는 전국 유일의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3.1 만세 독립정신을 잇는 백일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전국 만해 백일장 대회에 참가하는 청소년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92년 전에 선조들이 우리 겨레의 독립을 외쳤던 3.1절입니다. 청소년 여러분이 우리 겨레의 독립을 염원했던 92년 전 오늘을 기억하면서 독립운동가이시며 문학가이신 만해스님의 정신을 기리는 전국 만해 백일장 대회에 참가하고 만해 문학 정신을 기리는 것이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긴장하지 말고 평소에 갖고 있던 문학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청소년 여러분이 오늘을 계기로 우리 청소년들이 갖고 있는 문학에 대한 꿈을 미래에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전국 만해백일장 화이팅!